그럼 왼쪽 가면 뭐
어, 됐다.
어, 인기 펜트하우스.
그 발음 제대로 해라.
어,
자, 여기서 여옥을 씹장 똥꾸릉내 나는 회의 한번 해봅시다. 나는, 나는 장막을 펼치고 여우굴의 미래를 보았지만 곧 망했다.
왜? 이게 한 이제
여우굴 어찌하면 좋나? 제이 끝.
이렇게
그대들 이따구로 살 것인가? 오, 야, 너네는 술이나 마셔라.
안 된 건가?
나는 여기 타지리님 녹즙 마실란다.
와, 어우, 마셔라 마셔.
음.
음, 음, 음.
알바비 들어오네.
더 마셔라.
GTA 도시 알바비.
어.
없어요.
야, 세 번째 잔 왜 안 차냐?
그니까.
<laughs> 뭐야 저거.
마시면 이기지.
한 놈 빼고 다 마셔라.
왜 난,
<laughs> 너는, 아, 아유, 마셔.
왜 난 내가 따라. 어, 어, 따라, 따라.
아유, 마셔, 마셔. 아유, 마셔, 마셔.
아,
이번엔 누구냐?
아, 준호는, 준호는 네가 알아서 따라 마셔.
뭐 이번엔 내 거가 안 차.
<laughs>
야,
<laughs> 내 거만 채우는데?
좀
아.